안녕하세요. 긍정의 힘을 믿으며 매일매일 다짐하는 긍쩡아 채널입니다. 오늘은 어제 말씀드렸던 그 책을 한번 읽어봐 드리려고 해요. 김민섭 작가님의 우리는 조금 더 다정해도 됩니다 중에서 다감함과 다정함의 차이 일부를 읽어드리겠습니다. 우리를 인간이게 하는 변치 않는 가치가 있다고 하면 그건 아마도 동정일 것이다. 언뜻 나쁜 단어처럼도 들리지만 여러 학자들이 인간만이 가진 본성일 것이라고 말해온, 그리고 이 사회를 구성하는 기본적인 원리라고 말해온 가치다. 쉽게 말해 한자로 같을 동과 뜻 정을 사용하는데 타인과 같은 정이 된다 라는 뜻이다. 정은 마음이니까 누군가의 마음이 되어본다 라는 뜻을 가진 이 단어가 우리 사회를 지탱해오고 있다고 나는 믿는다. 우리가 타인을 돕는 이유도 단순히 누군가를 불쌍히 여겨서가 아니라 내가, 나의 아이가 저런 상황이 된다면 어떨까 하는 데서 나온다. 그만큼 누군가의 마음이 되어보는 일은 중요하다. 우리는 그러한 사람들을 보고 다정하다거나 다감하다고 말한다. 다정, 다감, 동정 이런 단어들은 모두 비슷해 보이지만 다르고 그러면서도 서로 연결되어 있다. 동정하는 사람이 되려면 다감한 사람이 되어야 할 것이다. 타인의 마음이 되어보는 일에도 연습이 필요하다. 스스로 여러 개의 감정의 페르소나를 써보는 경험을 부단히 해나갈 때 비로소 타인의 마음과 닿을 수 있다. 그러하지 않으면 타인의 마음이 되어보고자 하다가도 결국 서로는 다른 사람이구나. 나는 당신을 이해할 수 없다. 라는 결론에 다다를 수밖에 없다. 어떻게 그런 연습을 할 수 있을까? 누군가는 태어날 때부터 그런 사람이겠으나 흔치 않을 것이고, 누군가는 배워서 그런 사람이 되겠으나 역시 어려울 것이고, 누군가는 자신의 경험을 통해 간신히 그런 사람이 될 것이고, 누군가는 어떤 상황에서도 그런 사람이 되는 일을 거부하기도 할 것이다. 결국 이 역시 지능의 영역이다. 습득해 나가며 현명함, 지혜로움, 영리함에 다다르는 것이다. 나는 그다지 현명한 사람은 아니어서 몇 가지 경험을 통해 그러한 삶을 지향하는 게 옳다는 태도를 가지게 됐다.
네, 여기까지 읽어드렸는데요. 여러분은 어떤 사람이세요? 절대 다정하고 싶지 않은 분인가요? 아니면 노력을 해서 어느 정도 다정함을 이루셨나요? 아니면 해도 잘 안 되시나요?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작가님이 말하는 말씀들이 굉장히 공감이 되고 비슷한 면이 있거든요. 저도 되게 보잘것없는 사람이지만 계속해서 인식하고 어떻게 해야 지혜롭고 현명하게 살 수 있는가, 그런 인간이 되려면 다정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아마 유튜브에서도 이 다정에 대한 이야기를 굉장히 많이 했었죠. 여러분들도 나 자신의 다정다감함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보는 기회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외쳐보겠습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면 이룰 수 있는 박정아가 되겠습니다. 인격과 실력을 두루 갖추고 긍정적이고 선한 영향력을 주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몸도 마음도 모두 건강한 사람이 되겠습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긍정 긍정 하세요. 안녕.